동서양 모든 언어와 문자는 한국어가 뿌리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문자연구소장 신유승 소장님과 함께 보조 및 출판을 진행하고 있는 김소정입니다. 신유승 소장님은 지난 오십여 년간 인류 언어와 문자의 기원을 탐구하며 이천육 년 세계 최초로 갑골 문자 사천오백 자를 완전 해독하고 이천십팔 년 중국 사천대, 이천십구 년 남경대에서 갑골문 관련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번에 출간 예정인 동서양 모든 언어와 문자는 한국어가 뿌리다는 인류의 모든 언어와 문자가 한국어와 갑골 문자에서 비롯되었음을 학문적으로 밝힌 연구의 결실입니다. 이 연구는 동서양 언어의 왜곡된 해석을 바로잡고 한국의 역사 정문화적 위상을 새롭게 조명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동서양 모든 언어와 문자는 한국어가 뿌리다. 세계문자연구소장 신유승. 일. 연구개요. 인류 문명의 근원은 언어와 문자에 있다. 지금까지 학계는 동서양 언어의 기원을 라틴어, 그리스어, 산스크리트어 등 극히 부분적으로 추적해왔다. 서양 중심 접근은 인류 언어의 뿌리에 대한 근본적 해답을 제시하지 못했다. 본 연구는 오십여 년간의 갑골 문자 해독과 비교 언어학적 분석을 통해 인류의 모든 언어와 문자의 시초가 한국어와 한국의 풍습에서 비롯된 갑골 문자임을 밝힌다. 이. 연구의 핵심 성과. 이천육 년 세계 최초로 갑골 문자 사천오백 자 완전 해독, 이천십팔 년 중국 사천대, 이천십구 년 남경대 논문 발표, 모든 상형 문자 및 고대 문자 해독 체계 정립, 한국어 기반 융합언어 교육법 개발했다. 한자 영어 한국어, 동서양 모든 언어와 문자는 한국어가 뿌리다 출간 예정. 삼. 주요 내용 요약. 한자의 시원인 갑골 문자 해독 결과 발음과 의미 체계가 한국어의 어원과 구조를 계승한다는 것을 밝혀냈다. 예를 들면 아우제, 작살과 밧줄 형상, 아래와 제대로 뜻, 사다리, 눈물, 머리 깎다를 파생된다. 슬플레, 입과 옷으로 된 글자가 한국어로 입다, 입히다가 된다. 의 개념 연계. 갑골 문자 뜻과 음운구조는 한국어 논리체계 속에서 완전 해석 가능하며 한국어가 동아시아와 세계 문자 근원임을 증명한다. 사. 학문적 의의. 인류 언어 근원 재해석과 한국의 한글이 갑골 문자 문화적 정체성 복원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왜곡된 어원 해석, 동북 공정에 대응할 수 있는 학문적 근거를 제공한다. 에이아이 시대 인문학 복원. 언어 뿌리 밝히는 연구는 인간 사유 철학 문화의 근본 나침반이다. 오. 향후 비전. 한국어 갑골문 중심의 에이아이 기반 융합 언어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확장해 나갈 것이다.
한자 영어 한국어 발음 의미 연결 체계 시각화 플랫폼 구축하고 국제학술지 및 다국어 번역 출판을 추진 중에 있다. 육. 결론. 본 연구는 단순 언어학이 아니라 인류 문명과 전체 언어 문자 계통을 새롭게 정립하는 학문적 혁명성을 지키는 마지막 토대가 될 것이다. 저자 신유승 세계문자연구소장. 인류 언어와 문자의 뿌리 한국어에 있다. 갑골 문자 해독으로 밝히는 동서 문명의 언어와 문자의 기원. 신유승 세계문자연구소장. 인류 문명의 근원은 언어와 문자다. 그러나 지금까지 학계는 동서양 언어의 기원을 라틴어, 그리스어, 산스크리트어 등 극히 부분적이고 단편적으로만 추적해왔다. 이러한 서양 중심의 어원 해석은 오랜 세월 동안 언어와 문자의 뿌리에 대한 질문에 정확한 해답을 제시하지 못했다. 나는 지난 오십 년간의 연구 끝에 인류의 모든 언어와 문자의 시초가 한국어와 한국의 풍습으로 만들어진 갑골 문자에서 비롯되었음을 갑골 문자 완전 해독을 통해 확인했다. 중국의 상형 문자인 한자는 오랫동안 한자 문화권의 중심으로 인식되어 왔지만 그 문자들의 가장 원초적인 형태인 갑골 문자를 해독해보면 한국어의 발음과 의미체계가 그대로 전해지면서 남아있다. 지금까지 불어난 한자가 구만 자 이상인데 모두 엉뚱한 수수께끼로 되어 있다. 예컨대 다음과 같다. 사람이 아홉이면 왜 원수가 될까? 잣나무가 왜 아무개로 될까? 긴 붓이 왜 방자하다로 될까? 동생의 나무가 왜 사다리가 될까? 동생의 물이 왜 눈물이 될까? 동생의 칼이 왜 머리 깎을까? 아우 제의 갑골 문자는 큰 물고기를 잡는 작살과 밧줄을 그려놓은 모양이다. 큰 물고기를 제대로 잡기 위해서 밧줄을 작살의 아래에 묶기 때문에 발음은 제로 하고 형제에서 아래에 해당하는 사람이 동생이다. 갑골 문자 그림의 중요한 숨은 뜻은 제대로와 아래가 된다. 제는 처음 혼자 쓸 때만 아우라는 뜻이고 다른 한자와 결합할 때는 아래라는 숨은 뜻으로 풀어야 된다. 사다리 제는 아우 나무는 사다리가 아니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게 나무로 만든 사다리가 되는 것이다. 눈물채는 동생 물은 눈물이 아니고 눈에서 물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은 눈물이다. 머리 깎을 채는 동생 칼이 아니고 머리털을 칼로 아래로 떨어지게 머리를 깎다. 이렇듯 제와 결합되는 한자가 아무리 많아도 아래와 제대로라는 뜻으로 동일하게 풀어져야 갑골 문자의 올바른 해독이다. 하느님을 제대로 모시는 제사, 나라를 제대로 다스리는 제도, 설계를 제대로 그리는 제도, 중생을 제대로 인도하는 제도, 섬들이 제대로 모인 제도, 발음이 제와 채로 되면 모두 제대로 또는 아래라는 뜻이 들어있다. 인류가 모든 언어와 문자의 숨은 뜻과 발음의 원리를 몰라서 오천 년 이상 고생해왔다.
모든 언어와 문자는 유유법칙과 자중모편이 중요하다. 슬플 애의 갑골 문자를 살펴보면 입구와 옷, 의가 결합하여 슬플애가 된다. 입이 옷 속에 있으면 왜 슬프다는 뜻이고 또 발음을 애로 했던 것일까? 옷은 무엇을 상징하는가? 인체를 보호하고 신분과 지위를 나타내고 보기 좋도록 입는다. 입으로 하는 말로 옷 입히다. 가슴에 상처를 입거나 입히면 마음이 슬프다는 뜻이 되었다. 슬프면 인체에서 창자가 손상되어 단장의 슬픔이라고 비유한다. 발음은 순수한 한국어 창자인 애에서 비롯되었다. 따라서 애라고 발음되는 모든 한자는 애가 탄다란 뜻이 들어있다. 사랑해. 서로 사랑할 때는 애가 탄다. 방해할 애. 일을 못하게 방해하여 애가 탄다. 벼랑해. 낭떠러지에서 오도가도 못하고 애가 탄다. 좁을 애. 장소가 좁아서 애가 탄다. 즉, 갑골 문자는 한자의 시원일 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의 언어와 문자가 동아시아 문명과 문화의 바탕을 이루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이다. 모든 한자의 뜻은 갑골 문자를 해독하지 못하면 그 뜻을 절대로 알 수가 없다. 이 연구는 단지 언어학의 문제에 그치지 않는다. 인류 문명사와 한국사의 정체성을 새롭게 조명하는 학문적, 문화적 혁명이라 할 수 있다. 오늘날 인공지능과 글로벌 언어융합이 가속화되는 시대에 한국어와 갑골 문자를 중심으로 한 문자의 원형 연구는 세계 언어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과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 특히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 등 다양한 언어가 한국어의 소리체계를 근원적으로 모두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교육문화산업에서도 전 지구적으로 큰 변화를 이끌 것이다. 또한 서양의 핵심 언어인 영어가 원어민조차 어원을 모르고 무조건 외우는 학습법이 전부다. 그러나 우주의 축소판인 인체의 원리가 한국어 어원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학문적으로 밝혀냈다. 예컨대 고조선 때부터 생활에서 많이 사용했고 또 인체는 천지인의 합일이라는 사실을 도형으로 나타냈는데 바로 원방각이다. 사람의 머리로 생각하다 해서 히읗 티귿 티읕이 들어간 영단어는 다음처럼 이루어진다. 헤드, 머리, heed, 머리로 주의하다. 하이드, 머리를 숨다. 후드, 머리에 쓰는 두건. Hat, 머리에 쓰는 중절모. Hate, 머리로 증오하다. 히트, 생각이 머리를 치다. 히트, 머리에 나는 열. Hot, 머리에 열나면 뜨겁다. 등으로 인체에서 무수한 단어들이 불어나게 되어 있다. 나는 이 연구를 통해 동서양 언어는 물론 지금까지 왜곡되어 잘못 전해져 왔던 히브리어와 이집트 상형 문자들까지도 동서양 언어의 뿌리를 밝히는 이 길은 단지 과거를 되돌아보는 일이 아니라 미래의 언어와 문자의 바른 길로 나아가고 발전시키는 일이다.
왜 에이아이 시대 인문학이 다시 중심이 되어야 하는가? 이십일 세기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은 인간의 삶을 혁명적으로 바꾸고 있다. 에이아이가 글을 쓰고 그림과 음악을 만든다. 그러나 그 편리함 속에서 우리가 잊고 있는 것이 있다. 바로 생각하는 힘, 즉 인문학적 사유이다. 인류의 지적 기반이 매우 약화되는 현상이다. 에이아이가 설령 아무리 똑똑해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이 만든 도구일 뿐이다. 에이아이는 감정의 뿌리를 이해하지 못하며 언어의 근원적 의미를 해석할 수 없다. 언어와 문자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수단이 아니라 인류가 세상을 인식하고 사유해온 정신의 지도이다. 이 연구는 언어 문자 뿌리를 탐구하는 나침반이다. 갑골 문자와 고대 문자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철학적 상징 체계이다. 그것을 해독하고 현대 언어와 연결하는 연구는 에이아이가 절대 대신할 수 없는 인간의 지적 창조 행위다. 에이아이 시대일수록 인문학은 비생산적 학문이 아니라 기계에 지배되지 않는 인간 존재의 근본을 지키는 핵심 학문이다. 이 연구는 단순한 언어학적 성과를 넘어 인류 문명사와 한국 문화의 정체성을 새롭게 세계적으로 조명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다. 세계문자연구소장 신유승의 활동 및 업적. 이천육 년 세계 최초 모든 갑골문자 사천오백 자를 완전해독. 중국 사천대 이천십팔 년, 남경대 이천십구 년 갑골문 논문 발표. 갑골문자로 푼 신유승 한자 출판.